여성의 대표적인 암, 유방암 치료는 이렇게 진행됩니다. 화면 두 번 톡톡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 먼저 병원에서 진단을 확정해요. 유방촬영, 초음파, 조직검사, 씨티나 엠알아이로 암의 병기, 즉 몇 기인지 확인합니다. 그리고 병기에 따라 치료 순서가 달라집니다. 일 기, 이 기처럼 비교적 초기는 암이 퍼지기 전이라서 수술이 먼저예요. 하지만 삼 기 이상처럼 암이 크거나 림프절로 번졌다면 항암치료로 암을 먼저 줄이고 나서 수술을 합니다. 이걸 선행 항암치료라고 해요. 다음은 수술입니다. 수술엔 두 가지가 있어요. 첫째, 유방보존수술. 암 덩어리만 떼어내고 유방은 살리는 방법인데요. 모양은 살릴 수 있지만 꼭 방사선 치료를 추가로 받아야 합니다. 부작용으론 수술 부위 통증이나 어깨 움직임이 불편할 수 있어요. 둘째, 전절제 수술. 유방 전체를 제거하는 수술이에요. 암이 크거나 여러 개일 때 하죠. 이 경우는 수술 후에 림프 부종이나 감각 저하가 올 수 있어요. 심리적으로도 상실감이 클 수 있고요. 이렇게 수술까지 마치면 재발을 막기 위해 항암, 방사선, 호르몬, 표적치료 중 하나 또는 여러 개를 하게 됩니다. 유방암은 병기마다 치료 순서가 달라요. 초기에 발견하면 치료도 훨씬 수월합니다. 정기검진 절대 미루지 마세요.